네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지금 밥 하고 있어요. 제가 그거를 아시죠? 여러분, 안 누르는 경우 있잖아요. 그렇게 됐어요. 예? 곧 우리는 이제 스위치를 꺼놓고 밥 없으면 스위치를 하고 이제 밥 해놓고 스위치 해놓고 그거를 딱 누른다는 게 안 눌렀어요. 예, 자, 다 먹고 쓸라고요. 아, 먹고 있습니다. 어? 그냥 삶기만 하는데 맛있어요. 한 마리가 되게 크죠. 그 다리는 두 마리 온 거고, 그 세 마리 10,000원에 세 마리짜리 그냥 큰가 두 마리는 철질러라고 철질러 이렇게 오징어 전도 맛있잖아요. 아시죠? 저는 뭐 이것도 다리도 맛있지만 봄동이 맛있더라고요. 어머니표 오징어 삶은 거였습니다, 여러분. 주말 잘 보내시죠. 여러분들도 빵대 영상 보신 분들은 항상 행운 따르시고 맛있는 맛에서 로또로 당첨되시고 사업 번창 하시길 기원합니다, 여러분. 자, 소맥 여전히 카스 점상. 감사합니다. 촬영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이었습니다.